물처럼 흘러가는 이야기들과 삶의 소리를 들어보는 세상 이야기. 오늘도 여러분을 찾아왔습니다. 안녕하세요. 진행을 맡은 박병득입니다. 세월이 참 빨리 지나는 것 같습니다. 하루하루의 삶 속에서 여러분 의미를 찾고 계실 텐데요. 오늘도 우리 세상 이야기와 함께 좋은 삶의 의미를 찾고 더 발전적인 방향으로 우리의 삶이 나아갔으면 좋겠습니다. 제 초등학교 동창에게 문자가 왔습니다. 우리 세상 이야기를 보고 우리 세 사람을 만나면 왠지 모르게 기뻐진다고 합니다. 웃기다고 합니다. 아, 여러분들에게 아, 이렇게 저희가 즐거움의 대상이 된다는 거 아, 참 귀한 일이 아닌가 그렇게 생각을 합니다. 아, 먼저 두 분의 패널 아, 인사드리겠습니다. 목사님 인사하시죠.
네, 미소의 천사 유성원입니다.
아, 예. 미소의 천사로 오늘 등극하셨습니다. 우리 백 국장님.
미꾸라지 백현우 국장입니다.
네. 어, 여러분들 다 아시죠, 이제? 예, 별명이 미꾸라지 되시겠습니다. 어, 여러분, 우리가 재밌게 그림을 어, 이렇게 이번에 그려봤는데요. 역시 우리 백현우 국장님은 이미지가 약간 미꾸라지 같은 <laughs> 그런 인상을 딱 지금 보여주고 계시는데, 예, 아, 보스 같으시고, 어, 뭔가 어정쩡한, 예, 이런 컨셉으로 어, 여러분을 새롭게 찾아왔습니다. 어, 오늘은 사실 다소 약간 무거운 주제일 수도 있는데, 어, 그러나 어, 좀 가볍게 터치하려고 저희들이 노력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어, 교회에는 담임 목사님이 있지 않습니까? 어, 그리고 담임 목사님의 은퇴, 목사님이 은퇴하시게 되면 어, 후임자를 세우게 되는데, 어, 후임자와의 거래 문제, 거래라는 표현이 좀 어, 어색하긴 한데, 어, 이것이 우리의 현주소라는 생각이 드는데요. 목사님, 특별히 이제 후임, 후임자와의 어, 거래 이야기를 본격적으로 하기 전에 어, 대부분의 교회는 어떤 정상적인 방법을 통해서 후임 목사를 어, 세우는지 그 말씀을 먼저 좀 해주시면 좋겠습니다.
어, 대부분 그 당회가 그 추천된 그 후보를 공동 그 회의에서 그 회부에서 이제 그 과반수의 찬성을 얻은 후보가 이제 시철회를 거쳐서 노회에 제출하면 그 노회는 그 인사부를 통해서 해당 교회에 송부하는 것으로 이제 알고 있는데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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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이제 공채를 통해 이제 후임자를 찾고 임명하는 경우도 있는데 또 이것을 뭐, 뭐 청부 뭐 하기도 합니다.
네. 네.
이런 방법으로 이제 이렇게 이제 하는 형태이죠.
네. 그러니까 이제 목사님 어, 말씀대로 정상적으로 어, 공정하게, 어, 그러니까 순리대로 후임 어, 담임 목사님을 청빙할 때 그런 방법을 어, 대부분의 교회에서 그 방법을 사용하고 있다 하는 말씀이신데요. 그런데 끊임없이 후임자 문제에 대한 거래 등등 여러 가지 이야기가 끊임없이 오고 가고, 가고 있는 것을 보게 되는데, 우리 백 국장님, 한번 왜 이런 얘기가 끊임없이 나오고 있는 거죠?
아, 정말 이, 이런 주제 안 다뤘으면 좋겠어요.
그렇죠.
예. 아니, 안 다룰 수 있도록 그렇게 됐으면 좋겠다는 좀 그 안타까움이 있는데, 뭐 우리가 어, 현장에서 이렇게 자꾸 목도하게 된 일들이다 보니까 불가피하게 또 터치하게 될 수밖에 없는 건데, 안타까운 현상인데, 에, 결국 이제 욕심에서 다 비롯된다고 봅니다.
예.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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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렇죠.
취하는 자나 에, 또 얻는 자나 다 이제 그 욕심에서 비롯되는 건데, 에, 조금씩 마음을 좀 내려놓을 필요가 있습니다.
네.
예, 그런 것들이 하나하나 쌓여서 결국 한국 교회의 그 모습을 갖추게 되는 거기 때문에 좀 우리가 현상을 좀 벗어날 필요가 있다고 생각합니다.
그렇죠. 네. 네. 사실 지금 말씀 주신 대로 어, 참 한국교회가 왜 여기까지 왔는가 그런 생각을 할 때가 있습니다. 물론 서두에 말씀드린 것처럼 모든 한국교회가 그렇다는 것은 아닙니다. 일부 교회가 흙탕물을 뿌리고 있다 그런 말씀을 드리는 것인데요. 사실 목회자라면 윤리적으로나 아, 또 세상 사람들이 봤을 때 참 정직하고 보기 좋다 그런 후임 선정이 돼야 되는데 비윤리적인 방법으로 마치 목회, 담임 목회자 자리를 거래하는 듯한 이런 느낌이 많이 들어서 안타까운 것인데요. 우리 목사님 혹시 구체적으로 그런 예들이 좀 있겠습니까?
제가 있었죠.
아, 본인이 그런 얘기 있으셨군요.
어, 이제 한 이십 년 전 됐지요.
네.
어, 이제 한 삼천 명 되는 교회인데요.
아, 큰 교회입니다.
예, 그래서 아, 이왕이면 포부 큰 데서 한번 해보자. 어?
네.
갖고 굉장히 이제 경쟁력이 높았었죠. 갖고 이제 두 명이 이제 최종적으로 남아서 이제 일주일 동안 이제 설교를 하고 또 이제 그 선택을 이제 이제 다 이제 하잖아요.
네.
이제 그래서 투표를 하, 이제 하죠.
그렇죠. 네.
근데 투표를 하는데 왠지 계속 동점이 되는 거예요. 예.
아.
근데 그 전도사가 이제 최종적으로 보면 계속 이제 동점이 되어지니까 전도사의 말을 듣고 이제 이렇게 하자.
네.
이렇게 된 거예요.
네.
근데 거기에는 이제 거래가 있었죠.
아.
암투가 있었고.
네.
그래서, 어, 나는 또 이렇게 생각, 이렇게 생각했어요. 우리 교단 사람이니까 나를 들어주겠지.
네.
근데, 어, 결론은 그것이 아니었고요.
아.
그 당시에 삼천만 원이나 되는 돈을 요구를 한 것 같아요.
음.
준 사람은 이제 거기에 이제 그 후임자로 이렇게 이제 쓰는 걸 봤는데요.
네.
근데 우리가 그때 그 쓰라임은 말도 없, 진짜 말로 표현할 수 없을 정도로 굉장히 이제 괴로울 정도로 이제 이렇게 아픔이 있었는데, 어, 가장 중요한 것이 뭐냐면 공정성이 있는 그 채용과 그 청탁이 돼야 되는데, 이는 청탁이 아니라, 어, 어쩌면, 아, 돈을 주면 뭐 영성이나 뭐 이런 지성, 인격 이런 걸 보는 것이 아니라 돈만 바라보는 이런 후임자들에게 영혼을 맡긴다는 것이 참 안타까운 일이죠.
그렇죠. 네. 네.
앞으로 이런 일들이 좀 한국교회에 좀 고쳐져야 한다 이렇게 생각이 됩니다.
네. 네. 지금 아주 중요한 지적의 말씀을 주셨는데요. 어, 또 저는 또 그런 이야기도 들었습니다. 후임자 선정을 하면서 교회에 빚이 있다든지 또 담임 목사에게 빚이 있는 것을 후임자에게 이것을 감당해다오. 감당해주면 당신을 후임자로 선정하겠다. 뭐 이런 부분도 있다는 이야기를 종종 듣게 되는데요. 참 안타까운 문제가 아닐 수 없습니다. 어떻게 이 성직을 어, 어찌 보면 돈에 매매하는 듯한 이런 생각이 드는데요. 우리 백 국장님, 이 부분에 대해서 좀 신랄하게 좀 우리가 비판을 좀 하고 넘어가야 되겠다 싶습니다.
이게 이 뭐 성직 매매라고 하고 거래라고 하는데 사실 이런 것도 전통입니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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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전통입니까?
안 좋은 전통이.
아, 안 좋은 전통.
예, 뭐 전통이라고 해서 다 좋은 건 아니니까 사실 예, 뭐 목사님은 돈이 없어서 못 가신 거니까 예, 뭐 어쩔 수 없는 거 아닙니까?
예. 네. 갑자기 목사님이 인상을 쓰시려고 했습니다. 아, 아, 목사님.
예, 그 뭐, 예,
<laughs> 돈이, 돈이 없어서 못 가셨습니다. 돈이 없어서.
전통을 따라갈 수 없는 분입니다.
아, 전통을 깨셨군요.
<laughs> 예, 에, 이게 저기 어, 우리 그 어, 이스라엘이 이제 로마에 멸망을 하고 어, 중세 시대로 넘어가기 전에 바로 예수님 시대 때도 그 이 제사장직을 매매를 했습니다.
아. 네. 아, 그렇죠.
네, 매매했지 않습니까?
네. 네.
그게 전통이죠. 안 좋은 전통.
네.
예.
예.
아주 철저하게 잘 따르고 있는 거죠, 한국교회가.
아.
예. 그때부터 이렇게 그, 어, 제사장직에 대한 매매가 있었는데, 또 그게 중세 시대에 들어와서 뭐 캐토릭도 마찬가지입니다.
네.
예, 다 그 전통이 계속 흘러내려와서 오늘까지 왔는데, 왜 이런 전통이 생기느냐?
네.
결국 상호 간에 필요한 욕구가 충족됐기 때문에 그런 겁니다.
하하.
그러니까 필요한 자리가 필요한 사람은 자리를 요구하는 거고, 또 자리를 내주면서 반대급부를 얻고자 하는 사람은 또 그게 충족이 되지 않습니까?
네. 네.
네. 어, 우리 보통 그 유전무죄, 무전유죄 얘기하는데, 예, 결국은 예, 이건 거꾸로 된 거죠.
네.
우리가 보통 돈이 있으면 죄가, 아, 죄를 피해가고, 예, 돈이 없으면은 죄를 피해가지 못하는 건데 이건 거꾸로 된 거죠.
떨고 계십니다. 네. 네.
돈 때문에 죄를 얻는 거죠. 예.
그렇죠.
유전무죄, 무전유죄가 아니라 유전유죄, 무전무죄. 목사님 감사해야 됩니다. 돈 없는 거.
네, 정말 그러네요.
예. 행복하게 생각하십시오.
목사님이 돈이 있었다면, 그렇죠?
예. 유전유죄.
예, 유죄에 걸릴 뻔했습니다.
그때는 돈이 많이 있었죠.
아, 있었는데도 불구하고 목사님은 그 선택을 안, 하, 안 하신 거죠.
어, 아니 그때는
예, 그냥 없다고 그러는 게 좋아요, 지금은.
아, 그냥 없다고 하는 게 좋다.
아니 그때는 가지고 있는 것이 많이, 많이 있을 텐데요.
오, 아싸.
어, 어.
끝까지 말을 안 듣네요. <laughs> 그냥 없다고 하시라니까.
어, 오늘은, 오늘은 우리 목사님이 미꾸라지 같아요.
예.
갑자기. 예.
우리에게 가장 중요한 것이 뭐냐면 공정하고 정의성 있게 후임자를 성정해야 이제 해야 되고요.
예. 선정을 해야 된다는 거죠. 네.
그럼 명확성 기준을 가지고 중요한 그 어떤 기준을 가지고 선택을 해야 되는데, 자, 물질을 가지고 선택했는데 이니 와서 저기 머저리 같은 일을 하, 해도 되는 건 아니잖아요.
네.
예.
그렇죠. 네.
교회라는 것은, 후임자라는 것은 첫째로 사람이 돼야 됩니다. 예, 마늘을 안 먹어도 사람이 돼야 되고, 두 번째는 뭐냐면 윤리성이 바로 서 있어야 되고, 그리고 도덕성이 서 있어야 되고, 영성이 충만하게 서 있을 때 그 사람들을 그 리더십을 가지고 이끌어갈 수 있는 거죠.
네. 예. 그렇습니다. 네. 네.
돈 가지고 뭐 선택하고 뭐 그것이 뭐 뭐라고요? 어? 그것이 뭐라고요? 전통이라고요?
예.
야, 이거는 싸가지 없는 미꾸라지 짓 하고 있는 거죠. 지금 그런 얘기 할 때가 아니잖아요. 어떻게 왜냐면 객관적인 시선을 가지고, 어? 객관적인 시선을 가지고, 어? 우리의 필요성을 가지고 이 얘기를 해야 되는데, 이거는 사람을 죽이자는 거예요. 살리자는 거예요. 알 수 없는 얘기를 하고 있네요. 에, 나는 저런 식으로 얘기하면 안 된다라고 얘기하고 싶습니다.
네. 예. 네. 근데 우리 백 국장님이 사실은 어, 아까 그 전통이라는 말씀을 하시면서 물론 목사님도 재밌게 말씀하시려고 하시는 건데 전통이라는 이야기를 한 것은 사실은 뭐 이거 악습이다. 그런데 한국교회가 왜 그런 악습을 따르려고 하느냐 하는 것을 이제 반어법적으로 어, 전통인데 나쁜 전통 이제 이렇게 말씀을 주셨는데요. 사실은 후임 문제에 있어서 어떤 공정성 그리고 어, 정말 어, 모든 교인들이 참여하는 가운데 어, 우리가 교회가 어, 정말 더 사회보다 앞서가야 되니까 명확성을 가지고 그렇게 후임자를 선정해야 된다, 그런 생각을 하게 되는데요. 어, 이 부분에 대해서 우리 백 국장님 또 하실 말씀이 있으실 것 같습니다.
우리가 물건을 사면은 어, 보너스, 아니, 서비스, 보너스가 아니라 서비스도 따라오는 것처럼 이게 그 자리에 따라오는 것들이 있기 때문에 에, 무리해서 그런 에, 거래가 이루어지는 거거든요.
네. 네.
서로의 필요가 충족된다고 하는 건데, 어찌됐든지 간에 에, 이 부분에 대해서는 우리 한국교회가 공동적인 그 책임의식을 좀 가져야 됩니다.
네. 네. 맞습니다.
그리고 어, 그런 일을 어, 그 벌이는 그런 어떤 분들만이 아니고 우리 한국교회가 이 부분에 대해서는 에, 묵인하는 것도 죄니까요.
네.
그렇지 않습니까?
그렇습니다. 네, 네.
근데 이제 우리 보통 그 목회자들 세계에서 팔이 안으로 굽는다고 자꾸 이제 그 감추어주는 그런 안 좋은 전통, 그것도 전통입니다.
네.
안 좋은 전통.
그렇죠. 네.
계속해서 이 안 좋은 전통들이 관습처럼 그리고 아주 정상적인 것처럼 한국교회에게 뿌리내려지고 있는 것인데, 이런 것들을 우리가 자꾸 이렇게 걷어내고자 하는 노력들이 좀 필요하다고 저는 생각을 하고요.
네. 네.
어, 그런 면에서 우리 유 목사님 용기 대단하게 생각합니다.
네. 훌륭하십니다.
네.
근데 우리에게 중요한 건 뭐냐면요.
또 중요해요.
음, 예, 중요하죠.
아, 뭐가 그렇게 중요해요?
예, 지금 왜냐면 인식을 참 중요시 여겨야 되거든요.
<laughs>
왜, 왜 인식을 중요시 여기냐면 의식 전환을 이제 해야 한국교회가 깨끗해지고 그 어떤 그 선명 기준을 가지고 공정하고 정직성 있고 정말 후임자를 잘 트레이닝 시켜서, 예, 이제는 잘 트레이닝 시켜서 이제 영성을 가질 수 있도록 길을 활짝 열어줘야 되거든요.
네. 네. 예. 네. 그렇죠. 음.
근데 우리 성도들은 이렇게 이제 저한테 얘기를 하더라고요. 목사님, 우린 성도 아닌가요?
예.
그래서 저희들은요, 새벽기도 더 열심히 나와서 목사님 떨어지라고 기도했대요.
아.
우리가 이런 그 악습적인 그 이런 관계가 아니라 정말 깨끗하고 선하고 의롭고 진실하고 바르게 에, 공직성을 가질 수 있는 일들이 정말 무엇일까 이렇게 생각을 했어요.
확인. 네. 네.
그래서 그때 아픔을 가지고 저는요, 어, 교회도 그 후임자에게 오면요, 먼저도 뭐 얘기한 적도 있는데요.
네.
그래서 뭐 물질, 뭐 교회세 이런 거 아니라 그냥 우리 갈 때는 뭐까지? 거기 있는 이 임대료까지 다 주는 조건입니다.
네.
항상 우리는.
네.
그래서 떠날 때는 말없이, 그리고 박수 받을 때 진짜 멋있게 떠날 줄 알아야 이런 일이 안 하는데요.
네.
이걸 다 청결하려고 하다 보니까 일이 이제 그 악습적으로 반복적으로 이런 일들이 나타나는 거거든요.
그렇죠. 생기는 거죠. 네.
진짜 멋있게 이게 떠나려면 깔끔하게 이게 뒤도 안 돌아보고 정말 이렇게 떠날 수 있는 이런 마음을 가졌, 가졌다면 한국교회가 이런, 이렇게, 이렇게 그 추잡하고 이렇게 더럽게 이런 일이 아, 안 되지 않을까 이렇게 생각이 되어집니다.
네. 음.
그리고 정말 좋은 교도 많아요.
네.
훌륭한 목사, 또 후임자 잘 세웠고 이렇게 잘 이끌어가는 분도 이제 계시는데 일부 미꾸라지 같은 사람들이 이렇게 흙탕물 하니까 한국교회가 어?
그럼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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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욕먹는 겁니다.
맞습니다.
이제 우리가 우리부터라도 이제 완전히 이거 전환 의식을 갖자.
예. 네. 네.
의식 전환하자. 아, 이겁니다.
네. 좋은, 좋은 말씀입니다.
예.
그리고 최근에는 또 이런 이야기를 들었어요. 어, 이제 후임자와 관련해서 어, 나는 우리 아들을 우리 교회에 세우면 세습이 되니까 나는 네 저기 자, 친구 이렇게 맡겨하는 얘기인데요. 우리 아들을 니네 교회에 보낼 테니까 너는 사위를 우리 교회로 보내라. 뭐 이런 것도 있고 참 웃지 못할 일들이 많이 있다고 하는데요. 어, 우리 백 국장님도 그런 얘기 들어보셨죠?
아, 물론요. 뭐 저기 있잖아요.
네.
예, 뭐 저희 분당 쪽에도 있고.
네, 네. 저기도 있고 저기도 있고.
예, 예, 예.
서초동에 있습니다.
아, 서초동 저쪽에도 있고.
근데 어, 이 우리가 이제 그 어떤 현상이라든지 문제의 본질을 이렇게 들여다봤을 때 어, 원치 않는 일이었지만 불가피한 일도 없지 않아 있어요.
네. 네.
예를 들어서 어, 전임자가 예, 과정은 일단 접어두고 어, 과정이 잘 됐다는 것은 아니지만은 어, 새롭게 이제 성전 건축을 했는데 성전 건축하는 과정에서 어, 원치 않게 뭐 어, 여러 가지 사정 때문에 결국 교회가 빚을 떠안게 됐단 말입니다.
네. 네. 네.
근데 자, 자구적인 그 해결책을 찾기가 참 어려운 환경, 그리고 또 어, 목회자는 또 정년이 다 돼서 이제 물러나야 될 시점이 되고 했을 경우에 어, 그 성도들의 그 짐을 좀 덜어주고 하기 위해서 그건 정말 선한 마음에서 그 재정력을 가진 그 목회자가 어, 그 부분을 좀 해소하는 조건으로 이렇게 서로 이렇게 좋은 의미에서 이렇게 들어온 거는 저는 그것까지 무조건 나쁘다고 보지는 않습니다.
예. 네. 네.
그러니까 우리가 그 기준을 정할 때 그 흑백 논리처럼 딱 잘라서 이렇게 하면 안 될 것 같고요.
음.
그 상황에 따라서 조금은 이제 그 유, 이 융통성 있게 받아줄 필요가 없지 않아 있는데, 문제는 그런 부분이 아니라 아주 의도적이고 계획적이게 그리고 불의하고 불법한 방법으로 어, 목적이 딴 데 있는 거죠.
음. 네. 음. 그렇죠.
이거 물질에 대한 욕심과 자리에 대한 욕심이 서로 부합이 돼가지고 하나님이 원하지 않는 아름답지 못한 모습으로 서로 거래가 이루어진 것을 오늘 우리가 논하는 것이지, 뭐 사실 좀 그 어려움을 해소하고자 하는 자구책에서 나온 그런 부분까지 우리가 무조건 도외시하고 하는 것은 아니고요.
네. 음.
물론 그렇게 되기까지 좀 더 신중하고 어, 좀 더 이렇게 세밀하지 못한 그런 부분에 대해서는 당연히 추후에라도 책임감을 가지고 해소할 수 있도록 노력해야 된다고 저는 봅니다.
네.
그리고 그런 환경이 만들어지지 않도록 또 나름 노력해야 된다고 보고요. 그러나 모든 문제를 그렇게 잣대를 들이밀 수는 없다.
음.
이런 측면에서 한국교회가 좀 더, 좀 더 세밀해져야 되고 조금 더 좀 정직해져야 되지 않을까, 이런 안타까움이 좀 있습니다.
네. 네, 아주 좋으신 말씀인데요. 어, 지금 말씀을 듣다 보니까 이제 그런 생각이 드네요. 담임 목사 혼자의 교회가 아니고, 어, 전체 교인들의, 어, 공동체 아니겠습니까? 그런 의미에서, 어, 혼자만의 목회라고 생각하지 말고 교인들과 함께 좀 상의해 가면서 교인들이 원하는 목사님을 또 세워야 하지 않겠습니까?
그렇죠. 아, 그럼요.
물론 목사직 자체는 하나님의, 어, 절대적인 주권에 의해서 움직인 거지만, 그러나 이제, 어, 후임자 선정에 있어서는 똑같은 이제 목사님들 아닙니까? 그러면 성도들의 의견을 반영해서 교회가 더 하나님의 영광을 나타내는 쪽으로 나아갈 수 있으면 참 좋겠다, 그런 생각도 어, 드는데요. 어, 사실 이제 후임 목사를 선정하게 되면 어, 후임자도 굉장히 지혜로워야 될 것 같아요. 무조건 전임자를 뭐 깐다든지 뭐 정책을 무조건 반대한다든지 그동안에 해왔던 것을 참 지혜가 있어야 될 것 같은데요. 목사님, 그 후임자가 어떤 지혜가 필요할까요?
어, 그 전임자와 그 후임자는 정말 그 지혜롭게 해야 할 그 이유가 있어요.
네,
왜냐하면 이제 그 전임자는 모든 것을 세워놨잖아요.
그렇습니다.
근데 자기, 자기, 자기의 그 세워놓은 그 가치관을 무너뜨리려고 하는 종종 그 후임자들이 있어요.
네.
근데 참으면 됩니다.
아, 참으면 된다.
그리고 대우해주면 됩니다. 예.
예.
그리고 인정해주면 됩니다.
네.
그리고 같이 가려고 하는 이런 마음을 가졌을 때 오래 갑니다.
음.
이것을 이제 독식으로 하려면 싸움이 되죠.
그렇죠.
그런 이제 그 전임도 마찬가지입니다. 후임자에게 할 수 있게 길을 활짝 열어줘야 돼요.
아, 좋은, 좋은 말씀이네요.
마음, 마음은 열어줘야죠.
그렇죠.
그래야 또 시간도 열어주고 영안도 열어주고 다 할 수 있게 만들어줬을 때, 아, 여기 정말 여기 하나님의 사랑이 보이는구나.
아,
아, 이랬을 때 교회가 정말 든든하게 잘 세워갈 수 있는 일들이 이제 생기고요. 물질의 그, 이게 그 맘모니즘에 갖다 보니까 돈으로, 돈이 최고라는 걸 이제 생각하는 거예요.
네.
돈이 최고, 인생의 돈은 최고가 아니거든요.
네. 그렇죠.
이제 하나님의 사랑과 은혜와 거기에 능력과 정말 영성을 갖춰서 주면요, 돈은 저절로 따라오게 돼 있거든요.
네.
왜? 존경심이 따르니까.
그렇죠.
이게 존경심이 안 따르고 이거는 완전 한국교회를 부패성 갖게 만들고 손가락질하게 하는 이런 그렇게 나쁜 짓 하면 안 되죠.
안 되죠.
안 되죠. 진짜 전임 목사 이거 윤리적인 관계가 정말 필요해요.
예.
그리고 서로가 이해할 수 있는 공간을 넓게 잡아야 됩니다.
네. 네.
넓게 잡지 않으면 아까 우리 미꾸라지하고 나와 그 서운한 관계를 갖거든요.
예.
네.
예.
이 서운한 관계를 안 갖기 위해서는 포괄적인 넓은 사랑이 있어야 되거든요.
네.
근데 그 사랑이 인간적인 것이 아니라 하나님의 사랑을 위한, 하나님의 나를 사랑하신 만큼 사랑할 수 있을 때 이 사람 미꾸라지 허물도 덮을 수 있거든요.
네.
아, 어, 어. 그, 그 사랑이 우리에게 아, 필요하죠.
아, 그게 사랑이군요. 예. 그래서 우리 한국교회가 좀 더, 아, 참 공공성을 가진 귀한 교회로 나왔으면 좋겠다 그런 생각을 하는데요. 우리 백 국장님도, 어, 아까 우리, 아, 담임 이제 후임을 선정하는 데 있어서 그 정권을 담임 목사나 당회가 너무, 어, 정권을 행사하다 보니까 문제가 좀 많이 발생할 것 같은데 그 부분에 대해서도 한 말씀 주시죠.
이게 후임자 선정하는 게 어찌 쉽겠습니까? 예, 무척 힘들죠.
그렇죠.
그리고 또 어, 전임자 입장에서 봤을 때는 어, 정말로 잘 물려주고 싶은데 그, 예, 또 마땅한 사람이 알맞게 또 이어받아서 좋은 목회를 통해서 양들을 잘 먹이고 또 이렇게 바르게 이렇게 이끌어 가야 되는데 얼마나 고민이 되겠습니까?
네. 네.
근데 그런 어, 고민과 근심과 걱정과 이런 것들이 이제 그 너무 지나치면은 자기 생각이, 자기 주관이 이렇게 들어가게 된다는 거죠.
네. 네.
그러니까 계속해서 자기 잣대를 선정해 놓고 어, 그 기준에 맞춰서 후임자를 물색하고 선택하고 이렇게 하다 보면은 에, 처음 가졌던 초심이 많이 흔들리게 됩니다.
네. 네.
예, 그렇게 되고 또 뭐 어, 어떤 문제가 있을 거 아닙니까? 그 문제를 해소해야 되는데 그 문제를 해소하는 과정에서도 어, 어떤 기준을 바로 정해야 되는데 그것이 세상적인 방법과 자꾸 타협이 되게 되, 되다 보면은 불가피하게 그 원치 않는 그런 방법을 그 취하게 되고 또 원치 않는 결과도 가져오게 되고 그런 거라고 봅니다.
네.
여기서 어 우리가 이제 그 당회라든지 뭐 이런 그 의결 그 시스템이 있지 않습니까?
네. 네. 네.
그 기구가 있는데 그런 부분에서 좀 이제 그 일반 성도님들이 좀 이렇게 참여할 수 있는 어, 그런 시스템을 좀 만들어가는 것도 뭐 경우에 따라서는 그렇게 나쁘다고 보지는 않습니다.
네.
이제 그런 부분들이 너무 지나치면 또 독이 될 수도 있겠지만은 어, 그 어떤 문제를 해결하는 과정에서 어, 본다면 유익한 부분이 없지 않아 있을 수 있으니까 그런 부분을 좀 지혜롭게 해서 후임자를 선정해 나가면 바람직할 거라고 저는 생각합니다.
네. 네. 그러니까 지금 이제, 어, 두 분의 우리 패널께서 말씀 주신 것처럼 정말, 어, 바르게 선정이 된다면 모든 교인들이 다 박수 쳐주고 그리고 가-, 감사한 마음으로 교회가 하나님께 영광을 돌릴, 돌릴 수 있을 것 같아요. 그 방법은 사실 어려운 게 아니고, 어, 상식과 성경에 의해서 하면, 어, 술술 풀리는 문제인데 비상식적으로 생각을 하고 그리고 너무 목회자가 자기 주관적으로 판단을 하니까 성도들에게 호응도 받지 못하고 그리고 교회는 뭐 깨지고 또 후임자 선정을 해놓고도 교회가, 어, 발목을 잡히는 이런 일들이 종종 있다고, 어, 생각되어집니다. 그래서 교회는, 어, 담임 목사 혼자의 교회가 아니고, 어, 공동체라는 것을 꼭 느껴줬으면 좋겠고요. 그리고 주-, 제일 중요한 것은, 어, 예수님을 머리로 한, 예, 어, 하나님, 예수님의 교회 아니겠습니까? 어, 자기의 교회가 아니잖아요. 담임 목사의 교회가 아니지 않습니까? 그런 부분을 좀 우리가 생각을 했으면 좋겠다 하는 생각을 합니다. 어, 어지없이, 여지없이 시간은 지나서 거의 우리가 마감할 시간이 됐는데요. 어, 우리 목사님 그리고 우리 백국장님 한 말씀 주시고 또 이제 마무리를 해야 될 것 같습니다. 한 말씀 주시죠.
어, 그 목회자 자리는 그 뭐 지식으로나 재물로서 그 쓸 수 있는 자리가 아니라 이제 영성과 도덕성으로서 지킬 수 있는 어, 이제 그 자, 자라야 이렇게 세울 수 있잖아요.
네, 맞습니다. 네, 네,
그러니까 그 후임자 그 선택할 때는 역시 뭐 후임자의 뭐 배경이나 집안이나 뭐 외모 이런 것을 외적인 것들이 아니라 한 사람의 인격, 도덕성, 영성, 리더십이 그 기준으로 선택됐을 때 정말 한국교회가 살아있고 또 멋지게 이거 이끌어갈 수 있는 후배들이 바르게 이제 성장할 수 있고, 그리고 이제 그 전임자가 좀 기다려줘야 된다.
네, 네,
왜냐하면 와서 뭐 금방 어떻게 업무 다 파악이 안, 안 되어지거든요.
네. 그렇, 그렇습니다.
아무리 영성 좋다 할지라도 시간이 지나면 정말 인격을 갖추고 전임자에게도 정말 그 부모같이 스승같이 잘 할 수 있으면 오래 갈 수 있다는 것을 어, 우리 어, 후배 목사님들에게 한번 간곡하게 어, 부탁드리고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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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거기에 그 인간적인 그 방법으로 개입이 안 되어지면 정말 어, 좋은 일들이 우리에게 펼쳐지고 미래가 밝을 수 있는 그런 기준의 그 모토를 세울 수 있는 일들이 되지 않을까 이렇게 생각이 되어집니다.
네, 네. 좋으신 말씀입니다. 우리 이제 백국장님, 네, 마무리 말씀.
어, 저도의 우리가 감추어져 있는 좋은 사례들을 발굴해내고 또한 그런 사례들을 하나의 전통화를 만들어가는 것은 우리의 몫이 아닌가 이렇게 생각을 합니다. 그래서 어, 어, 선택이 우리라, 우리가 하는 거라고 하지 않습니까?
네.
그러니까 그런 부분에 있어서 안 좋은 전통들을 자꾸 좀 없애고 또 후세대들한테 그, 그런 것들을 답습하지 않도록 이렇게 하고, 어, 그다음에 좋은 전통들, 좋은 사례들을 자꾸 이렇게, 예, 발굴해내고 또 이, 이 전통시켜서 지금 우리가 안고 있는 이 문제도 어, 머지않아 좀 정리되지 않을까 이런 음, 희망과 어, 어떤 기대감을 가지고 어, 마무리하고자 합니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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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오늘도 어, 여지없이 우리 두 분 패널과 함께 어, 참 의미 있는 시간을 진행했다고 생각됩니다. 우리가 이런 주제를 가지고 어, 대화를 나누는 이유는 한국교회를 사랑하기 때문입니다. 또 한국교회가 바른 교회로 어, 나갔으면 좋겠다고 하는 그런 지향점을 가지고 우리가 방송을 진행하고 있는데요. 어, 여러분 어떠셨습니까? 우리 세상 이야기, 어, 우리 한국교회가 또 세상이 더 어, 바르고 또 어, 우리의 시야가 넓어지는 그날까지 세상 이야기는 계속됩니다. 여러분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오늘 두 분 패널과 함께 인사드리겠습니다. 여러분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